AFK, Away from Keyboard라는 말의 약자로 말 그대로 키보드에서 손을 떼고 즐기라는 아주 간단한 뜻인데요. 방치형 게임을 통칭하는 말이라고 생각하셔도 편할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는 AFK 아레나가 출시되어 나름 큰 인기를 끌었던 이후 비슷한 모바일 게임들을 일컬어 AFK 아레나류라고 부르기도 하죠. 오늘은 간단히 최근 많은 유저의 주목을 받고 있는 AFK 아레나류 신작 어나더 소울이라는 모바일 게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고인물 김뉴비입니다. 쉽고 간편한 방치형 플레이, 빠른 성장과 쏟아지는 엄청난 보상들까지 누구나 어렵지 않게 다양한 캐릭터를 수집하며 전략을 즐길 수 있는 AFK 아레나류 신작을 찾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최근 어나더 소울이라는 매력적인 신작이 등장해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일주일 내내 일할 수 있는 건 축복이라는 악덕 사장에게서 주말 업무를 지시받은 주인공이 화를 내며 폰을 밟다가 폭발하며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이 폭발의 여파로 이상한 세계로 차원 이동을 경험하게 되며 현실 세계에선 주말 노예였던 내가 이 세계에선 영웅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본작에서는 SIA라는 독특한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화면 우측 상단 이벤트 메뉴를 클릭하면 제일 하단에 SIA라고 적힌 아이콘을 볼 수 있습니다. 이 SIA는 인플루언서에게 후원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면 편할 것 같아요. NoobGame 0023을 코드로 등록하시면 보상을 추가로 획득할 수 있으며 결제하실 때마다 저 고인물 김뉴비에게 떡고물이 조금씩 떨어지니까 꼭 입력해서 보상도 챙기고 후원까지 챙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플레이 방식도 정말 간단한 편입니다. 메인 스테이지를 밀며 방치형으로 경험치와 재화 등을 획득하며 다양한 영웅들을 소환하여 육성해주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콘텐츠들에 참여하면서 더 많은 보상을 챙기면서 말이죠. 밀어둔 스테이지만큼 오프라인에서도 자동으로 방치형 사냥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 어떤 유저라도 어렵지 않게 경험치와 재화, 장비를 모아가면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일단 초반에는 몬스터들이 약한 만큼 스테이지를 빠르게 돌파하는 게 좋습니다. 더 높은 스테이지로 올라갈수록 방치형 보상 효율이 높아지게 되거든요. 전투 내 화면에서 도전을 클릭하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관문에 도전할 수 있으면서 이 도전 UI를 한 번 더 클릭하게 되면 10회 연속 도전을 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처음에는 캐릭터들을 성장시키면서 막힐 때까지 이 도전을 계속 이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열에 3명, 후열에 3명, 총 6명의 영웅을 진영으로 편성하여 전투를 진행하게 됩니다. 방어형이나 만능형 영웅을 전열, 그리고 지원형이나 공격형 영웅을 후열에 배치하면서 더 좋은 효율로 전투를 즐겨볼 수도 있죠. 재미있게도 앞서 말씀드렸던 이 세계로 넘어온 주인공이 만능형 영웅으로 등장을 하는데요. 다른 캐릭터들과 다르게 특성과 스킬을 직접 선택을 하고 강화하면서 육성이 가능하며 성능만 봐도 후반까지 무난하게 사용이 가능한 영웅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자신의 덱에 물리 기반 영웅들이 치중되어 있다면 주인공은 마법 공격 능력을, 그 반대라면 물리 공격 능력을 극대화하시면 더 효과적으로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네요. 여담이지만 어나더 소울에는 각 영웅들마다 상당한 퀄리티의 스킨들이 존재합니다. 개인적으로 주인공 스킨 중에서 마음에 든 게 꽤 많이 보였는데요. 열심히 플레이하면 스킨 획득에도 열과 성을 다해볼 생각입니다. 현재 구세주 스킨은 이벤트를 획득이 가능하니까 꾸준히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주인공과 탱커 계열의 영웅 2명을 전열에 배치한 뒤에 후열에는 딜러 2명, 힐러 1명 혹은 딜러 1명, 힐러 1명, 버퍼 1명을 배치해주면 끝납니다. 게임 초반에는 쏠쏠하게 여러 재화를 챙겨서 소환에 도전해볼 수 있으니 최대한 SS 등급의 영웅들을 위주로 배치하면서 스테이지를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딜러 중에서는 S급 화염의 리나, SS 등급 드래곤 황후 멜리타사와 얼음 여왕 에밀리아, 그리고 힐러는 SS 등급 웨슬리 베루아가 원탑으로 꼽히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웬만한 SS 등급은 획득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아마 금세 덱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소환 확률도 그리 나쁜 편이 아니거든요. 10회 소환 시 S급 영웅을 무조건 획득할 수 있으면서 추가로 65 혈석도 제공이 됩니다. 이 혈석으로는 소환 모집에서 매일 2회 triple S 등급의 영웅, 그리고 가속권, 그리고 다이아랑 인연 등 다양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소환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저도 2일차에 triple S 등급의 상투스를 획득했으니까 열심히 도전해보도록 합시다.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합성으로도 triple S 획득에 도전을 해볼 수 있기도 하고요. 영웅은 다양한 방법으로 육성을 나가게 되는데요. 먼저 어나더 소울에서는 각 영웅의 인연을 뚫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각 캐릭터들의 질문에 알맞게 대답을 할 경우에는 100다이아를, 틀릴 경우에는 50다이아를 획득하면서 인연을 뚫어 물리와 마법 공격 그리고 방어 능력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듯 합니다. 학창시절 도덕 시험 문제 같은 질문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답을 찾기에도 쉽습니다. 장비는 일괄 착용이 가능하지만 최대한 수동으로 장착을 해주시길 추천드립니다. 일괄 착용 시에는 전투력 순으로만 장비들이 이렇게 장착이 되는데 이 전투력 순보다는 장비 세트 효과를 추가로 챙겨주는 게 좋기 때문입니다. 전투력이 낮은 장비라고 할지언정 세트 효과가 상위 등급 장비 이상 수준이니까 가능한 선에서 수동으로 장비를 장착해 세트 효과부터 먼저 챙겨주시길 바랄게요. 이외에도 같은 성급의 영웅들을 사용해서 레벨별 속성 성장률을 올릴 수 있는 승급, 동일 영웅을 사용해서 속성 성장률을 올릴 수 있는 진화 등이 존재합니다. 물약을 제조해서도 능력을 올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웅을 육성하면서 스테이지를 밀기만 하면 됩니다. 더 많은 보상을 챙겨서 영웅을 빠르게 성장시키고 싶은 분들이라면 더 많은 콘텐츠에 참여하여 보상을 있는 그대로 전부 확보해주는 게 좋겠죠. PVE나 PVP 등 다양한 즐길거리들이 준비되어 있으면서 물약 제작이나 탐색, 합성 등을 통해서도 캐릭터 성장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합성 갤러리에서는 혈석과 인연 포인트로 triple S 획득에 도전이 가능합니다. 인연 포인트가 부족할 경우 영웅 분해로 확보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컬렉션 개념의 도감 갤러리에서는 영웅을 등록하여 전투력을 올릴 수 있는데요. 컬렉션인 만큼 영웅 등록 시 해당 영웅은 내 리스트에서 사라지게 되니까 일단 등급이 낮은 영웅들로 이렇게 등록을 하셔서 전투력을 챙겨주도록 합시다. 요일별로 도전할 수 있는 1일 던전으로도 상당한 보상을 챙길 수 있습니다. 혈석, 금화, 경험치, 인연, 재련, 약초 던전 등이 존재하며 귀찮으실 분들을 위해 소탕으로도 미뤄둔 스테이지에서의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매일 꾸준히 1일 던전에서의 보상도 잊지 말고 챙겨주도록 하자고요. 메인 스테이지와 비슷하게 한 층씩 오르며 보상을 챙기고 매일 소탕으로 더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는 무한의 지옥도 열심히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이 무한의 지옥 역시 메인 스테이지처럼 10회 연속 도전이 가능하니 초반에는 영웅 스펙을 올려 연속 도전으로 빠르게 보상을 챙겨주시는 게 좋겠죠. 악마의 소굴이라는 PvE 콘텐츠도 매력적인데요. 미녀 이외의 영웅의 모든 속성이 50% 감소하는 미녀의 던전, 악마 이외의 영웅의 모든 속성이 50% 감소하는 악마의 던전, 언데드 이외의 영웅 모든 속성이 50% 감소하는 언데드 던전이 있으니 레벨을 올리며 모든 던전에서 보상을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3명의 전열, 3명의 후열, 보충으로 전열 5명, 후열 5명을 추가로 편성하여 다른 유저들과 PVP를 즐기는 토너먼트 혈전 아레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에 앞서 아레나를 즐기며 PVP를 위한 덱도 맞춰보는 걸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상대의 덱을 참고하며 보상도 챙기고 혈전 아레나를 위한 준비도 맞춰보는 건 어떨까요? 개인적으로 AFK 아레나류 게임들을 플레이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이런 장르의 게임일수록 플레이 중간중간에 등장하는 1만원대 이하 과금 패키지의 value가 상당히 높습니다. 아예 무과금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예정인 분들이라면 큰 상관없겠지만 약간의 소소한 과금 정도를 생각하고 계시다면 1,500원에 판매하는 패키지 정도를 구매하며 즐긴다면 더욱 풍성하게 어나더소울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앞서 언급했던 구세주 스킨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부터 7일 출석, 신규 유저 보상, 30일 이벤트 등 다양한 이벤트들이 진행되고 있으니 최대한 보상을 챙기며 풍성하게 어나더소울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새로 즐길만한 AFK 아레나류 신작 소식을 찾고 계셨다면 어마어마하게 쏟아지는 보상과 함께 쉽고 간편하게 빠른 성장을 즐길 수 있는 방치형 플레이, 이번 기회에 어나더소울을 즐기면서 AFK 아레나류 매력을 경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고인물 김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